아 이거 맨날 이거 어떻게
<laughs> 벽이 없는데.
아, 일단 벽을 하나 만들어야 돼.
어. 어, 벽을 만드는.
이게 무게중심이 뒤로가 있어서.
좋다, 좋다. 오?
아!
어?
보여주다.
예?
아.
야, 이번에 천 원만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오.
자, 꼭 공짜 들어갑니다.
공짜, 공짜.
이 노란색 너구리 아주 귀엽거든요. 딱 벽이 있어서 이렇게 딱딱딱 뭔 말인지 알지? 느낌 알잖아.
그럼 두 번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일단 일단 감을 보는 거지. 왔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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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와, 미쳤다.
음, 이거야, 나 이거야. 오빠 잘생겼어요. 오, 다르다, 다르다.
너무 얘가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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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쳤다. 와, 와, 오케이, 오케이.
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가 그래가지고 그 옆자리인데 그 사람 앞에 가가지고는 우리 팀에서 왕따를 시켜가지고 그만두겠다고 이러고 얘기를 한 거야.
뭐지, 그분이 과일 가게 하셔가지고.
아, 이렇게 해주신 거야?
네.
<gasps> 대박이다. <laughs>
홈커밍데이 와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가 지금 시간이 약간 지연됐는데 아직 많은 분들이 와주시지 않아서 한 십 분 정도 뒤에 두 시 십오 분부터 홈커밍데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곧 제팔 회 우석대학교 약학과 홈커밍데이 개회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. 아직 착석하지 않으신 참석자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제팔 회 우석대학교 약학과 홈커밍데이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학생회장 정연석.
안녕하세요. 함께 사회를 맡게 된 부학생회장 박찬희입니다.
아, 학장 맡고 있는 이미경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이제 쉬, 쉬셔야 되는 날인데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앞을 보시고 동아리 회장을 맡고 있는 이사학번 김상헌 학우의 오직 홈커밍 데이를 위한 영상을 제작해 주셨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재밌게 감상해 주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럼 영상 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럴 수 있도록 저희 학생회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이 년 된 우석대학교 약학과 일팔학번 졸업생 전종현입니다.
원래 바닥이면 삼인데.
근데 이거 누가 봐도 일이 어려울 것 같아.
삼! 제일 어려운 거.
바이러스의 유전 정보를 인체에 주입하여 면역 반응을 유도하며 기존 백신처럼 비활성화된 바이러스를 사용하지 않는 백신은?
마이크로파지가 아니네요.
가위바위보? 가위바위보. 모르시면 가위바위보.
아.
오!
아싸. 일 등 뽑혔나요?
아니요.
아직 안 뽑혔어.
아, 오케이, 나 일 등 뽑을게요.
일 등 뽑아줘, 일 등 뽑아줘, 연우야.
아, 오 등.
오 등. 정답입니다.
뽑아도 돼? 하나?
어, 어.
아직 있어요.
오 등.
오 등. 어, 하리보.
하나밖에 안 줘?